케이크 너무 예쁘죠? 케이크를 픽업을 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곰돌이 케이크. 저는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아직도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좀 있으면 일어나야 되는데 큰일입니다. 세 시에 자기도 글른 것 같아요. 두 시 구 분.
A few moments later.
영상 벌써 삼 차 시안인데 영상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세 시라서 얼른 자야 될 것 같아요. 여섯 시에 일어나야 돼가지고. 이게 뭐야? 아, 이거는 판이야.
아이고. 여기는 잘 썼네. 조용히 해봐. 과삭집에 투썸 아메리카노 먹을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세일할 때마다 그 올리브영 세일할 때마다 사는 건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화장솜도 샀습니다. 이, 이 토너를 샀어요. 수부지 토너라고 여기 밑에 그 설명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사봤습니다. 초록색. 리무버! 리무버를 샀고 브러쉬를 샀어요. 섀도우 바르는 거. 저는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걸로 바르거든요. 이게 편해서. 이 브러쉬는 포인트 브러쉬? 눈앞머리에 애교살 섀도우 쓸 때 쓰려고 샀고 블러셔를 샀어요. 그래서 제가 원래 썼던 거는 이렇게 난리가 나가지고 이거를 지금 완전... 아 이거 친구가 생일 선물 사줬는데 이렇게 될 때까지 다 썼거든요. 이거 절대 안 버리고. 그래서 이 크리니크, 그 다음에 알엠케이 이거는 저한테 진짜 안 맞는 색깔이고 아메리카노를 타왔습니다. 제출을 마쳤습니다. 다음 과제가 있어가지고 이거 수정해서 자정까지 제출을 해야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두 장 내로 요약을 해야 되는데 너무 적어서 이렇게 빽빽하게 여기 보면 <laughs> 여기 다 자간을 엄청 짧게 맞췄어요.
A few moments later.
두 장 맞추느냐고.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.
대박. 헉, 됐다. 오늘 시험이랑 과제 제출을 해서 이제 거의, 거의 맞춰갑니다. 날씨가 흐리네요. 이거는 이번 주에 받은 꽃이에요. <laughs> 이거는 그림. 또 틀렸어. 이거 다시 보고 있어요. 지금 오 화 정도까지 봤습니다. 이제 저는 마지막 과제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오월의 청춘 앞에 틀어놓고 제 동기부여예요. 마지막 과제 쉬운 과제인 줄 알았는데 지금 네 시간째 하고 있습니다. 열나가지고 선풍기 틀었어요. 아, 대박. 종강. 잘 가. 이제 여름이에요. 제가 선글라스 만들어서 붙였어요. 귀엽죠? 여기에도 이렇게 아이스크림이랑 선풍기, 여름 느낌. 퇴근하겠습니다. 루카.
자수정방.
어머.
<laughs> 루비방.
진짜 오랜만에 왔다, 영화, 그치?
올해 처음 아니야?
영화 시작하기 지금 한 사 분 남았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.
맞는데.
맞아?
서프라이즈인가?
삼십칠 분.
응?
삼 분 남았어. 얼른.
대박이야. 약간 자켓류 같은 거 사면 신경 써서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. 요거 이번에 새로 나온 여름 자켓, 반팔 자켓을 사봤습니다. 요렇게 되어 있는 자켓이에요. 여기 되게 이런 두터운 단추 같은 거 되어 있고 안에는 안감, 이렇게 안에까지 다 안감이 되어 있어요. 끝까지. 어깨 패드도 약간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엄청 크롭된 기장이고 내일 입어야겠다. 진짜 맛있겠다. 뭔가 핫한 걸 먹는다고 하니.
아, 근데 진짜 좀 고소한 냄새 난다.
그래?
온 거? 한번 닦고.
안 돼?
괜찮아. 뭐.
어. 있잖아, 우리 엄마보다 한 열 살은 많아 보이시는 분이 그 이거 캔커피 사가신다? 그럼 맛있나 봐, 진짜.
캔커피가 있어, 여기?
그 캔으로 포장해서 파는 거 있잖아. 집에 가서 먹을 수 있도록.
오.
응. 응. 두 번째 먹으면 맛이 좀 달라.
음, 되게 특이한 맛이네. 어때? 커피가 아니고 뭔가 나 섞어 먹을래. 가자. <laughs> 야, 여기 잔이 너무 예쁘다. 어, 귀여워. 헉, 이거 배려있다.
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.
어, 이게 진짜 센스야.
어, 야, 그래도 우리 닮았다. 뭔가 선미 있는 걸 좋아하지 않네. 야, 우리 가깝지? 익산이랑.
근데 너가 집에 갈 때가 문제지. 너
아, 괜찮아. 맛집의 냄새가 난단 말이지.
그니까 목표에 도착했다. 아, 맛있겠다. 아, 맛있어? 음, 달다. 음. 어, 야, 진짜 이제 배부르다.
니 덜 먹었니?
아, 많이 먹었다.
어? 니 덜 먹었니?
음. 하니까 밑에가 판이 그래서 넘어가니까 조심하라고.
음.
어.
조심할게요. 나 조용히 기다릴게.
야, 이제 어, 타임라인 또 맞아야 되거든.
어, 하늘 거의 라라랜드인데? 그니까. 이거 봐봐. 그치?
Imagine life without you in it, even if at a distance, I'm still happier. Try to imagine life without you in it, even if at a distance, I'm still happier.